여니와 쭈니의 과학실험 놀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은박지, 유성 매직, 빨대, 물이에요. 이렇게 반으로 접었으면 어떻게 접었는지 모르겠죠? 이렇게 한 명 크게 접고, 그리고 쭉, 뭐 어떻게 접지? 이렇게 접은 다음에 어떻게 접어? 어떻게든 물이 새지 않게 해주면 돼요. 엄마 봐봐. 잘했지.
아주 잘했어. <laughs>
이제 그려볼 거야?
좋아요. 그려보세요. 무엇을 그리고 있죠?
물고기요.
크게 그려주세요.
그러면 이게 다 다치잖아요.
괜찮아요.
괜찮아. 여러분 보세요. 동그라미 되잖아요. 짜잔.
그럼 둘 다 빨대로 한번 불어봐.
빨대로 부숴, 불어볼게요. 우와!
오! 끝내, 오, 안 돼! 먹으면 안 돼!
먹으면 안 돼.
불어, 불어, 불어.
엄마, 여러분 이걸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. 물이 흘릴 수도 있어요. 엄마, 그런데 나 한 번 더 할래.
한 번 더?
너무 안 돼.
오케이.
이거 다시 해볼 건데. 아니 그릴래.